백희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 밑에 설명칸에 십육 절 말씀이 있으니까 위에 부분하고 아래 부분 여러분이 만들어 보시고요. 그 가운데 부분만 같이 연상으로 같이 만들어 볼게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그 부분입니다. 육신의 정욕 그러면 우리 한국말도 연상법으로 풀어서 생각을 해야 돼요. 그냥 외우지 마시고. 시기, 질투, 술, 성욕, 식욕 같은 몸이 원하는 것이죠. 안목의 정욕 그러면 눈이 즐겁고 호기심, 막 유튜브에 핫한 그런 영상들 있어. 그런 야하고 막 그런 자극적인 이 미드 같은 거 보고 나면 이미지가 남듯이 그런 호기심 자극들이죠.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은 뭐야? 나 스카이캐슬 여자야. 어? 우습게 보지 말라고 사자 집안이라고 그런 막 교만한 모습이죠. 그 모습을 한번 연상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 예전 제가 드람 그 비디오에 말씀으로 명품되자 그 거기 보면 명여사가 명품돼서 시골에 내려갔어요. 그리고 장여사 회장님 나왔고 그런 비디오가 있었는데 그거 속편으로 욕망의 덫을 만들어 봅니다. 그 드라마 내용에서 단어를 찾아보고 문장을 연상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인의 시설 그러면 타자가 들어가니까 T자 이런 식으로 찾는 거죠. 먼저 내용을 같이 들어볼게요. 욕망의 덫 속으로 떠납니다. 그분은 주인공이 명여사가 떠나고 나서 막여사가 혼자 남으니까 그 모임에 갈까 말까 하고 술에 쩔어가지고 사는 거야. 그쵸? 명여사가 보고 싶고 친구가 떠나서 마음이 울적해서 술을 마시는 장면입니다. 시작할까요? 아줌마! 아줌마! 이거 술 갖고 와. 나 고급 술 있지? 나 고급 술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우리 그이도 출장 가고 나 혼자인데 명여사 떠나고 얼마나 우울한지 몰라. 그이가 먹는 그 양주, 양주도 좀 가지고 와. 맛있다. 진짜 우울했는데. 장여사 때문에 우울했는데. 막여사님, 아줌마 그 술 갖고 오라니까. 좀 자기도 여기 좀 앉아봐 아줌마. 내 술 친구 좀, 좀 하라고. 사모님 술 많이 취하셨어요. 괜찮아. 우리 그이 안 온다고. 좀 앉아봐. 한 잔만 좀 마셔봐. 그이가 좋아하는 양주도 좀 갖고 오라니까. 괜찮다고. 저 술 못 마시는데요. 그때 그 아줌마가 술을 마실까 말까 하는 유혹에서 한 잔을 마시려고 할 때 띵동 벨소리가 울립니다. 망사모님, 사장님 하셨어요. 랄라랄라. 어? 누가 왔다고?
당신 이 집안 꼴이 이게 뭐야? 랄라라 노래 부르고. 당신 누구야? 너 누구야? 어? 출장 갔다 그러지 않았어? 어? 세상에. 이제 남편도 못 알아보는 거야? 술이 떡이 돼가지고. 이게 뭐야? 술이 도대체 몇 병이냐고 맨날 고상한 척하더니 방탕한 생활이나 하고 있었어? 탕진하고 정말 한심하네 정말. 머리는 풀러 헤치고 옷은 풀러 헤치고 집안 꼴이 이게 도대체 뭐야? 아니 이 여자가 미쳤구만. 내 귀한 술을, 내가 아끼는 술을 사갖고 어? 내 양주까지 먹었다고? 나 안 되겠네. 인스타에다 올려야 되겠어. 장회장하고 자기 친구들 다 보라고 고상한 척 여자가 이러고 산다고 사진 찍고 올릴 거야. 어, 자기야, 안 돼. 안 된다고. 나 그런 여자 아니야. 어, 나 오늘 좀 속상해서 처음 먹었어. 처음 먹었어. 어? 나 고상한 여자니까 제발 소문 놓지 마. 제발. 제발 사진 찍지 마. 쉬, 조용히 하라고. 알았지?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조용해. 쉬. 네, 여기에서 육신의 정욕을 만들 수가 있어요. 문장 영상 들어갑니다. 그쵸? 그래서 랄랄랄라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 남편이 들어오죠. 랄랄랄라 L자가 그대로 옵니다. 라자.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헉! 당신 누구야? 너 누구야? 그러잖아요. 그러면 너가 유죠. 유가 내려옵니다. 그 다음에 남편이 뭐라 그래요? 술이 떡이 돼가지고 술이 취했다고 막 그러죠. 술 S가 내려옵니다. 맞춰서. 그랬더니 방탕소년단이 아니라 방탕한 생활을 하고 있구만. T가 탕자에 맞춰서 T가 내려옵니다. 그랬더니 뭐래? 머리는 풀러헤치고 옷은 다 풀러헤치고 풀러가 오죠. 풀러. 풀러 에프엘이 와요. 풀러. 그랬더니 자기 술병 아끼는 술을 보고 놀래죠. 이 여자가 미쳤구만. 이자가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랬더니 인스타에 올린다니까 뭐래? 쉬, 조용히 쉬. 그러고 입을 막죠. 쉬 들어옵니다. 그래서 lust of the flesh예요. 살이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해장국을 먹고 막여사가 술이 깼어요. 고상한 척 해야죠. 전화가 옵니다. 네, 막여사님, 망사모님, 여기 황단백화점인데요. 어, 주문하신 그 신상 반짝거리는 구슬 명품 가방 나왔습니다. 빨리 오셔서 결제하세요. 네네. 어머, 내 애기가 벌써 나왔다고? 빨리 가야지. 오늘 황단 모임 있으니까 눈으로 가서 확인하죠. 어머, 내 구슬 맞네. 어, 자기야, 이 옆에도 너무 예쁘다. 이따 와서 나 이거 살 테니까 꽁꽁 숨겨놔.
그런 모습이죠. 발이 먼저 그 물건을 향해 가고 그 다음에 눈이 즐거운데 또 옆에 것까지 틈을 내는 거죠. 그래서 그게 뭐예요? The lust하고 똑같이 갑니다. 눈, 이 눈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물건 사면은 어때요? 친구한테 자랑하고 싶잖아요. 우리는 세일해가지고 이거 싸게 샀다 자랑을 하듯이 자랑하는 거잖아요. 근데 막여사 얘기로 돌아가면은 이제 황단 모임이 있어. 그 신상 장회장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안 들었으니까 내가 짠 하고 가져가야지 하고선 자랑하려고 가는 거야. 어, 오늘 신상이라서 갖고 와서 어머, 참, 세상이 너무 예쁘다. 회원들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어머, 막여사 통찰력 있네. 아, 구슬이 찬란한데? 오늘 새로 나왔어? 어, 안목 있다. 세련됐는데? 그랬는데 장회장이 삼 분 뒤에 도착합니다. 원래 회장님은 늦게 도착하시죠? 어머, 회장님, 어, 장 회장님 막여사랑 똑같은 가방 매셨네요. 어머, 구슬이 세 개나 박혔네요. 어머, 더 찬란하고 구슬이 정말 반짝반짝 하시네요. 장 여사님한테 딱 어울리십니다. 정말 안목 있으시네요. 통찰력 있으시네요. 어, 이 가방 난 특별히 가실장한테 주문했지. 내 건 특별하게 다른 사람이 없는 걸로 세상에 한 개만 만들라고 오더를 했어. 디자이너한테. 멋지지? 딱 내 가방이라고. 그랬더니 어때요? 막여사가 막 깨갱하면서 기분이 나빠져. 이거 신상인데? 어머, 웬일이야 하고서는 집에 가서 구슬 다섯 개 있는 거 살까? 하면서 욕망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 남편한테 푸념하죠. 장여사가 내 거보다 더 좋은 구슬 했다고. 난 열 개 달 거야. 다 달 거야 하고죠. 피가 들어갑니다. 푸념에. 그쵸? 자랑하는 것이. 그쵸? 프라이드죠. Pride of life죠. 삶을. 그 욕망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구슬을 해고 또 다시 남편한테 푸념하고 또 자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이것을 이야기에 맞춰서 우리가 뭘 사고 싶으면 발이 먼저 간 다음에 그다음에 눈으로 확인해서 또 화장품 사러 갔는데 또 그 옷이 나를 불러 세일하러 갔는데 이것도 세일이야. 요런 식으로 문장 연상을 하고 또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죠. 이거 얼마 전께 이런 식으로 자랑하죠. 물론 반대되는 얘기지만 그런 식으로 연상을 한다는 걸 꼭 기억을 하시면서 만들어 보시는 거예요. 그쵸? 여기에는 더자가 다 들어가요. 그런데 더덕나무들 그 나물 맛있잖아요. 더덕나물 더 먹고 싶다 생각해가지고 the lust of flesh하고 더자를 꼭 일반적인 더자를 붙이시면서 얘 얘기를 생각하면서 마지막 암송해 보겠습니다. 그죠? 육신의 정욕부터 랄랄라 노래하니까 L자죠. 그 다음에 당신 누구야? 술이 떡이야? 그죠? Lust죠. 방탕한 생활, of the 더덕나물처럼 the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살이죠. 나 육, 육체가 원했어. 머리를 풀러헤치고 이 여자가 미쳤어? 쉬, 조용히 해. Flesh가 오죠. 그 다음 거 똑같이 욕망이죠. 막여사의 욕망. 눈이 그 명품으로 향하죠. 그죠? 발 다음에 그 다음에 눈으로 확인하고 사야죠. The lust of the eyes. 그 다음에 더덕나물처럼 the를 두 개 갖고 오죠. 더덕나물 먹고 싶다. 그 다음에 뭐예요? 자랑하러 갔다 깨갱돼가지고 나보다 더 큰 구슬을 원하는 거죠. 욕망이 더 세서 못 벗어난 그러니까 푸념을 하는 거죠. Pride가 또 오고, 그죠? Of life, the pride of life. 그죠? 계속 그 악순환이 도는 그림이죠. 우리의 욕심이 돈 욕심, 명예 욕심 끝이 없죠. 그쵸? 이거 사고 싶으면 빨간 가방이 나를 부른다. 계속 계속 그런 그림인데요. 여러분 이 세 가지 유혹에서 어떤 것이 힘드신가요? 네? 다 힘드시다고요? <laughs> 자, 욕망을 힘들기 그런 이제 말씀인데 한번 이 유혹이 올 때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말씀으로 찾아뵐게요. 바이바이.